저봐요, 답 나오잖아. 맨 왼쪽 라인을 전판에 안 갔던 건 52기가 200이나 크란바겐 상대하기 힘들기 때문이에요. 그냥 간단한 이유야. 그럼 이제 첫 번째로 그 생각을 했죠. 두 번째로 이 생각을 하란 말이야. 혹시 라인을 땡겨서라도 왼쪽에 막을 수 있는 자리가 있을까? 52기로? 크란바겐이나 200을? 곰곰이 생각해봐요. 없잖아. 그러니까 안 간 거야 그냥. 그래서 만약에 라인을 뒤로 좀 땡겨서라도 막을 수 있는 지형이 있었으면 갔겠지. 거기 뒤에 막으로. 그죠? 여러분, 월탱 같은 이런 팀 게임은요, 피지컬은 서브고 thinking이 제일 중요해. 머리가. 뇌지컬, 뇌지컬. 저 봐요, 저 씨발 던지는 거 지금. 저게 뭐 피지컬이 부족해서 저렇게 던지는 것 같아요? 저 뇌가 비었기 때문에 저렇게 던지는 거란 말이에요, 저기. 반자이 어택이야, 씨발. <laughs> 그지? 상대 크란바겐 헐다운하러 오른쪽으로 올 수도 있지. 그지? 그럴 수도 있지. 근데 당장 200이랑 50이랑 라인전 한다 그러면은 누가 유리해? 단순히 그것만 놓고 봐도 힘든걸. 배쩌지 나야 돼, 배쩌. 배쩌는 좀 센데. 오, 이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장전 돌릴게요, 그냥. 장전 돌리고 들어와서 135 잡자. 그게 낫겠다. 야, 헤이.
Jag behöver hjälp! 지원을 위해 접근 중. Tack så mycket.
오씨, 저 뭐야. 야, 따라와.
Jag skyller dig en tjänst.
야, 민댐, 씨발! 어우. <laughs> 야, 씨발, 진짜. 야. 충각으로 잡았어. 아니, 이런 씨.
아, 이거 라인전 좀 힘드네. 아, 200이 저 위치에 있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위에가 왜 저러냐, 저거. 200이 원래 저 자리에 있으면은 아군이 때려줘야 되거든요. 저기서 중앙이나 뭐 아니면 요 끄트머리에서 때려줘야 되는데 중앙을 못 먹으니까 지금. 아, 어떡하냐. 아씨, 진짜 씨. 쏘미야 좀 잘 쏜다. 그지? 지금 275랑 이거 링스? 그지? 저러면 이제 200이 엉덩이 맞고 앞으로 나온다고. 백타예요, 백타. 275가 엉덩이 후리면, 그렇지, 자주포가에 쳐맞고 이제 200이 결정할 거야. 그냥 여기서 돌려가지고 275랑 정면 싸움을 하던가 뒤로 빼던가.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수고요. 항상 즐겁습니다.
아유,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맞을까? 275한테 맞는데. 배짜가 왜 나를 안 썼을까? 희한하구만. 비송태, 소미와 탄약고 나온 건가 진짜로? 아, 이거 275 뒤지기 전에 쇼부 봐야 되는데 여기. 있어봐, 있어봐. 소미야 장전 몇 초지 저거? 오! 아, 이겼다.
아, 야, 라메 날라갔다. 근데 혹시 지금 소리를 들은 사람 있어요? 이수가 라메를 죽이기 전에 땅에 탄 박히는 소리 들린 분. 그러니까 저 이수 자리에 뭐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지금. 내 생각에는 땅에 박혔다는 거는 조준이 제대로 안 됐다는 거고, 2분 엘크일 가능성이 큽니다. 2분 엘크분이 안 남아있긴 하네. 430이 이미 떴으니까. 그죠? 아이 씨발! 야! 야 씨발 깜짝이야. 야! 와 미친 통구이도 반응 빨라가지고 와 씨, 갈 뻔했네. 아, 이 판 좀 힘들었네. 야, 스티비 던지고 시작해가지고 아군의 화력이 너무 부족했어요. 이 판 지금. 아군의 화력이 너무 부족했어. 이 판 만약에 크란바겐이 아니라 57앱이었으면은 좀 더 쉬웠을 텐데. 아, 힘들었네. 15발 써가지고 14발 관통. 한 발 어디 맞은 거였더라? 한 발 어디 갔지? 아, 아까 궤도에 씹힌 거 지나가면서 쏘다가. 이거 말곤 다 맞췄네요. 그죠? 이건 뭐 이해가 안 되나, 그래서 그게 약간 방식이. 121B 뭐, 아이고 잠깐만. 어휴, 물 마시다가 전방을 안 봤더니만. 121B 모르겠네. 뭐 나와봐야 알지. 버프도. <laughs> 전방 주시 이후.
<laughs> 애송이 자식. <clears throat> 날라올라 했던 이베아를 맞췄어. 격추했다. 핑 왜 이래 이거. 잠깐만. 왜 후진하냐 이거? 어? 어이 미꾸리. 어이. 왜 이래 이거? 씨, 왜 이럼 이거? <clears throat> 핑이 갔는데 이거? 아, 미꾸라지는 지금 정상이네. 계속 39 뜨잖아 지금. 이거 서버 갔다 이거 지금. 이거 서버. 이거 뭐 맞냐 이거? 아, 이거 한 발 어디 가냐 이거. 씨. <clears throat> 와우. 통고. 애송이 컷.
자주가 저기 있어가지고 나한테 안 날라왔구나. 저 자리에서 쏠 수 있는 건 뭐 저기 11시 쏘겠지. 그지? 다른 스티비. 오케이, 달려보자. 오. 오. 운 좋게 포탄 맞고 있군. 아이, 좋더라, 못 잡았다. 얘네 왜 계속 포탑 쏘냐? <laughs> 가만히 차체 보여주고 있는데 포탑 쏘고 있네. 차체가 안 보였나? 보였을 텐데. 아무튼 딱 크란바겐처럼 탔네요, 이번 판은. 딜을 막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니지만 지금 요 플레이가 그냥 진짜 크란바겐처럼 탄 거죠.